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억지로 교회 가는 게 맞는 걸까? 입니다. 저는 몸이 피곤하거나 날씨가 안 좋을 때면 예배 드리러 교회 가기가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억지로라도 교회는 가죠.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억지로 교회 가는 게 과연 맞는 것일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라면 억지로가 아니라 교회를 가지 말라고 해도 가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들어야 하는 게 아닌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지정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구성하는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아울러 이르는 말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이성에게 호감이 생겼을 때 첫 번째, 우리의 지성으로 판단해서 저 이성은 이러이러하니까 좋아해야겠다 라고 판단해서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두 번째, 좋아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데 의지적으로 이성을 좋아하려고 노력해서 좋아하는 마음이 생긴 것도 아니죠. 그렇다면 이성을 좋아하는 첫 시작은 순전히 감정의 영역입니다. 저 이성이 좋은 이유가 지성적으로, 즉 머리로 이해도 안 되고 오히려 의지적으로 좋아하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오히려 더 보고 싶은 상태. 이성을 좋아하는 첫 시작은 지성과 감정과 의지 중에 감정의 영역입니다. 어쩌면 저는 지금 이런 상태를 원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성적으로 하나님이 이해가 안 돼도 또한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좋아하려고 노력도 하지 않아도 좋아하는 감정이 나를 하나님께로 끌고 가는 상태. 억지로 의지적으로 교회를 가는 게 아니라 교회를 가지 말라고 해도 오히려 가고 싶은 감정이 굴뚝 같은 상태. 그런데 생각해보니 지성과 감정과 의지 중에 감정에만 이끌려간다면 언젠간 문제가 발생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감정은 쉽게 변하니까요. 무언가를 좋아했던 감정이 사그라들었던 경험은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감정은 악한 영들의 개입이 가능합니다. 분냄과 성냄, 시기, 질투 모두 감정적인 영역이죠. 악한 영들은 이런 감정을 우리의 마음속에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에만 이끌려가도 언젠간 문제가 발생합니다. 인간의 지성으로, 즉 인간의 머리로는 하나님을 100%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죠. 저와 매일 영적인 내용으로 전화 통화를 하는 형이 있는데 최근에 저에게 한 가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백혈병 환자를 위해 1,000만 원이 넘는 돈을 후원하신 목사님께 연락이 왔는데 그 환자가 최근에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19살 되는 학생이었는데 저는 저의 지성으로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다른 돈도 아니고 성도들의 헌금을 백혈병 환자에게 목사님이 후원했으면 하나님께서 그 학생의 백혈병을 완치시켜 주셔야 되는 것 아닌가요?
결국 저는 이번 일에 대해 저의 지성으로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남는 건 의지. 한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기억이 나네요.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지성적으로 판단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어떠한 증거도 없는 것 같아도, 또한 감정적으로도 별다른 감흥이 없고 메말라 있는 상태라도 오직 자유의지만으로 하나님을 찾는 상태, 자유의지만 남았을 때도 하나님을 찾는 상태, 이런 기독교인은 그 어떤 악한 영들도 흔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유의지는 악한 영도, 심지어 하나님도 손댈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이죠. 정리합니다. 교회에 나가고 싶은 감정이 불같이 일어나기는커녕 억지로 교회에 나가는 상태, 지성과 감정과 의지 중에 의지만 남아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상태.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악한 영도 건드릴 수 없는 우리의 자유의지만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 상태를 위해서 때때로 우리의 지성과 감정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전혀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허락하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성과 감정만으로는 우리는 언제든 흔들릴 수밖에 없는 존재니까요. 우리의 자유의지만으로도 굳건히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지성과 감정 또한 하나님을 향하도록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감정적으로 아무 느낌 없어도, 지성적으로 아무 증거가 없어도 자유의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을 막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